구독 눌러.
아,
나나나. 어, 카인 하세요. 광교 마을이라고? 저거 좀 불리한데.
아,
나를 막으려면 비싼 값을 치러야 할 겁니다.
나는 레오노르.
나는 레오노르 치킨집 사장님이지.
내 이름을 두려워해.
네?
허, 레오노르를?
위험한 거 고르지 마세요.
어, 위험했다. 어, 잠깐만. 안돼. 나, 어, 깜놀했는데. 근딜해도 상관없나? 아니, 아이작 했어요. 아이작 했습니다. 아이작 공 타겠습니다.
아, 개빡쳐, 이게 뭐야.
아이작 공 탑니다.
아, 안 괜찮아요.
아픈 이유가 있었다.
괜찮아요.
졸래 아프다.
그래도 우리에게는 샤, 캐럿이 있어요. 그쵸?
아니요, 지금, 아, 캐럴 저 하고 있는데 지금, 아, 개빡쳐.
캐럿은
예? 조합상 캐럿이 좋아요.
아니, 그게 아니라, 아, 템이 없어요.
아, 태,
아,
<laughs>
아, 예, 저도 그랬어요. 링도 없어요? 그건 좀 아닌데. 그건 좀 에반데. 링도 없는 거는 좀.
아이고.
아이, 뭐야. 렉 걸려서 가위, 가시방패 뚫렸어, 씨. 아이, 실한가. 위치렉.
웨슬리, 뭐야, 저기 있던가?
이런 미친.
웨슬리 고였어. 잡아요, 이거.
어우,
위치렉 걸려서 아이작에 가시방패 뚫고 들어왔어. <laughs> 어, 진짜.
여기에 샬럿.
어이없네.
와, 씨, 내가 저거 봤었어 했는데 못 봤다.
개 어이없네.
뭐야.
호타루는 저걸 끝까지 친다고?
빼야 되는데. 다 죽겠네.
샬럿.
저 백도어 하네.
어, 진짜 미치네. 오이.
니 론 힘들어 줄 필요 없겠네.
헬.
아, 저 물놀이가 진짜. 캘러 나이스.
물놀이한테 왜 그래?
아이작 사르라고 궁 쓴 건데 거기다가 들어가면
아, 이거 두 마리 잡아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이거 원래? 아니.
살으라고.
아, 싫어.
아니, 살라고, 살라고, 살라고 쓰는 공은. 여기 오버워치 아니에요.
어,
<laughs> 아, 내가 잘못했다.
티제이 D A L S.
말 맞았다. 안돼요, 루이스 조심하세요. 루이스 영도 아직 안 썼는데. 너무 짜라. 좋아요.
라.
호타운 진짜 싫은데.
어찌 이쪽 부분이 위험해 보이는데 아닐려나? 아니겠지.
아, 진짜 저 판정.
열심히 막고 있습니다.
아,
어, 눕혔는데.
들어가야 돼. 와, 세 명! 오케이, 확인. 나이스, 론. 론궁 너무 잘 들어온다. 나이스 딜. 존나. 와, 엘. 와, 이걸 샤드 맞는다고?
아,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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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누님들이, 이씨, 미쳤나, 이씨.
이, 어, 루트, 루. 우리 카인 잘한다. 우리 카인 잘한다. 우리 카인 잘한다. 오케이, 우리 카인 잘한다. 어, 안 돼, 루이트 하나, 둘, 영동, 핵. 티모티 나이트.
원, 투, 쓰리, 포에 틀비 저게 막히는구나. 신기하다.
여기. 잡으세요. 루이스, 루이스 잡고. 캐럴 도와줄게, 캐럴 도와줄게요. 하고 싶지 않나, 저.
양호.
와, 대박. 엘리쇼.
지겠다, 이거.
아, 까비.
아, 궁. 어, 봐야겠다. 호타로 데려갈게요.
어?
호타로 데려갈게요.
<clears throat>
안 되겠다, 백.
어, 왼쪽, 왼쪽.
예, 왼쪽. 그거 봐주실 거죠? 봐, 보세요. 저, 저. 안 들어가요. 엘리셔, 엘리셔 뭐야.
저거 못 먹으면 지는데.
나이스 빙판. 가지마요. 일 번, 일 번, 일 번, 일 번, 일 번, 일 번. 일 번 가요.
일반 가고 있어요.
고마워요.
<clears throat>
카인 왜 저기 있지?
카인 몰라요. 카인아? 나 지금 내가 너를 위해서 보이스를 켰거든? 어, 오케이. 일 번 치시고. 야.
지뢰. 타워 치세요, 타워.
망했네.
더 치세요. 탱커들 보고 있으니까.
좋아. 계속 그대로 해.
확인. 일 번 치실래요? 아, 일 번이 한다. 그거 트로프 가능한가? 우리 카인이 열심히 하고 있네요. 멋지다.
손을 잡아줘. 혼자 남겨지고 싶지 않아.
일로 오세요, 일로.
예.
원딜분들.
손을 잡아줘.
여기 시야가 없는걸요?
예, 우리
카인 저거 왜 저러는 거지?
핵.
기사, 어, 기사. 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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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저 잡을게요. 와, 공 가라, 그냥. 나이스 캐롤.
뒤에, 뒤에, 뒤에. 타로.
아, 호타루 제가 맞았어요.
뒤에 있는데요?
부시 아닙니까? 아닌가?
아우.
아니에요.
아,
구석 싫어. <laughs>
카이팅 늦었다.
아, 개처맞았다.
카이팅 늦었다. 루이스 간다. 카이팅 조졌다. 이제 니 드라이 받고 이제 영도 헤드 딱 따면 이제 넌 끝이야.
<laughs>
에헤헤 에헤헤. 넌
복고가 톡방을
이걸 사네.
구해줄 생각.
쏘면은 난 뒤질 거야. 그러니 난 지금 빛보다 빠른 속도로 치우는 중이지.
와, 어, 뒤에, 뒤에. 카인 뭐 하는 거야?
봤네?
개새끼.
뭐야?
<laughs>
와, 이거를 왜 살렸지? 가능?
열한 시 반은 글렀고, 이제 내 판 했으니까 열한 시, 열두 시,
어, 가면 안 돼요. 나이스 빙판. 네, 먹어주세요. 저 해피, 아, 회, 회복 좀. 고마워요.
두 시, 한 시, 두 시.
여기 이난님
혼자 남겨지고 싶지 않아.
보고 있는데.
손을 잡아줘.
오케이.
아우.
오케이, 티모시. 우리 카인이 어떻게 하려나 모르겠다.
카인 저거 왜 저러는 거지?
아,
이거는 빼야 될 것 같은데. 잠깐만.
아, 카인 진짜.
아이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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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작.
예? 살아, 아, 못 사나? 설마 못 사냐, 내가? 내가 못 산다고? 말이 안 됩니다, 이거는. 살았어요, 티모시님.
살아요, 살아요.
살아요, 당연히 삽니다.
나 궁 썼어.
어, 굳이. 아, 이거 좀 많이 아프네요. 어, 해, 해. 어, 어서와요. 와, 센데? 나이스 캐럴. 아, 캐럴님 진짜 북이다. 알고 있습니다. 내가 뒤돌면 안 되는 거 알겠지만.
삼인공? 삼인공?
여기 호타루, 호타루.
어, 제가 이거 잡았는데 어떻게 생각하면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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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일단 이거 킬하고. 떼주고, 나이스. 나이스. 이거. 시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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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간. 타워 못 쳐요.
영동 조심. 영동 썼나요?
영동이요? 아직. 지금 영동 강만 째고 있는 것 같은데. 어, 내가 시야를 봐야지.
황택미띠리양. <laughs>
그래.
탱미 뛰려? 아.
<laughs>
어, 못 잡았다, 이거. 트래퍼 쳐, 트래퍼. 아, 트래퍼 치기 늦었네. 어, 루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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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이스.
뭐지?
호타룽. 막 반나셔야 돼.
카인 죽었네. 저거 못 살리는데.
예, 빼야 돼. 아, 잡혔네, 호타. 하. 트루퍼 뭐도 못 잡고, 저기 돈도 못 얻고. 에반데. 뭐야, 다크 뭐 했어? 다크 뭐 했어, 방금? 다크 뭐 한 거야? 톡방에.
다, 다 다크요?
다크요?
아, 적립금 쌌음.
아, 대단해. 날 도울 기회를 주지.
정리금.
뭐야, 잡았네?
최우선으로 하자.
누가 나갔다고?
Trooper 가요, trooper.
예. 저희 또
날 도울 기회를 주지.
가고 있잖아, 이씨. 에.
나랑은 다르구나.
와, 제 궁 이렇게 쓴다고?
아이장이 넘 죽었어.
마음의 준비가 끝났어요.
네, 살 거예요, 살 거예요. 감사해요, 빙판. 트루퍼 먹은 거 맞죠? 트루퍼 뭐 했어요? 기억이 안 난다.
전지, 전지.
전지.
가서 밀어도 돼요, 그건.
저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집에 또 누구 왔노? 아씨.
좆됐다. 삐졌다. 눈 죽어요.
에?
눈 죽어.
어, 이걸 물고 오면 안 되는데.
어, 근데 카인도 죽을 것 같긴 한데. 아닌가?
나이스, 루이스 잡았어요. 내가 잘한 것 같아. 나이스, 우리 티모시 역시 믿을만 합니다.
잘했어요.
고마워요. 어, 뭐, 전, 맞아요.
제가 궁까지 써서 잡아오는 거 보니까 감동해서 먹어줬어요.
아, 임페르노 진짜. 그래가 궁을 궁을 잡으면 제가 <laughs> 왜 이걸 어, 탱커 둘 다 궁 빠졌습니다. 그렇게.
크, 커츠가 멋있어잉?
맞아, 우리 서빈증 멋있어요.
이제 지금 딱 여기 턴! 응, 안 돌아.
여기 샬러 있어요. 라인 밀리면은 이거 개꿀잼. 역시 파란색, 빨간색 먹고.
혼자 남겨두고 싶지 않아.
턴.
캐럴님, 캐럴님, 와우, 심리전 대박인데.
지금 턴. 턴.
호타룽, 호타룽 개새끼.
뭐야 저거.
장턴이다 이거.
호타루 반지 확인.
여기 대기 타야 될 것 같은데, 그래도. 아닌가?
우리 카인이 뭐하니?
어어어.
카인아 뭐하니?
턴.
어, 살았네. 아, 노노노 가지마요, 가지마요. 못 잡아요 저거. 이거
턴. 아이씨.
나이스. 이쪽 가요 캐럴님, 캐럴님 이쪽 가요. 제가 그쪽 쉬어볼 테니까.
셋, 넷, 지금 턴.
고마워요.
혼자 남겨지고 싶지 않아.
죽었다 우리 한명. 아씨, 엘리셔 인연. 여기. 어, 캐럴님 어디? 아, 어, 나이스 나이스 우리 카인. 와, 맞았다.
웜에.
어흠. <clears throat> 잠무도 못하고 방금. 아, 무적기도 못 쓰고 어떡해.
어? 뭐야?
<clears throat> 캐럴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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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임페, 어, 우리 거.
삼인공.
나이스. 조져요, 조져요. 나이스. 어, 뒤에, 뒤에, 옆에, 옆에. 각, 루이스.
이거 루이스, 루이스 궁.
티모시가 들어갔어요. 어, 나이스, 티모시 평타.
아, 턴픽. 아.
어, 안 돼. 웨슬리, 웨슬리, 웨슬리.
아, 스트레스.
나이스, 웨슬리, 웨슬리. 나이스. 대박 터졌다.
다시 지금 또 턴픽이야. 이 명중 씨.
메르니 보고 배우세요.
대박.
이렇게 하면 돼요.
아, 그렇게 하는 거예요?
잠깐만, 샬롯, 샬롯.
이렇게 하면 돼요. 이렇게 이렇게 다 맞아주면 돼요.
아, 전, 저도 잘 맞아요. 아니, 근데 문제는 일단, 어, 딜도 대박이다. 아, 역시 딜 대박. 역시 저도 그렇게 킬을 먹고 싶다니까요.
어, 어, 좀,
어, 론? 어, 이나영? 이나영, 이나영, 형이 이나인가?
돈노 돈도 뗀.
언노.
엘리셔 옆쪽에.
장기말 주제에.
어 이게 죽네?
아이고, 근데 캐롤 어렵다.
아, 캐러요? 쉬운 편이긴 한데 어려워요. 또 각재는 건. 어, 에이년스, 에이년스.
어머나.
뭐야?
확인, 루이스, 루이스, 루이스.
여기 누구 있었던 것 같은데 아닌가?
아니요, 그 라인이 밀린 거예요.
어? 어?
호타루.
아,
이거 진짜야, 가짜야, 진짜네. 호타루 진짜 물었는데요. 나이스. 와, 야, 넌 좀 싫다, 야. 와, 씨. 웨슬리 역시. 티모시님 들어갔다.
손을 잡아줘.
자 일로 일로.
도와줄게요.
어딜 도망가 너. 내가 스프린터다.
와. 저격이 이게 안 닿네.
안됐네.
더는 망설이지 않을 거야.
저 삼 번 먹어야죠.
아, 안 닿았어요, 사거리가.
아, 예.
아, 이거.
어, 그죠? 갈게요. 여기 먼저 확인하고. 공격이요. 웨슬리 핵이 날라오는 그런 불상사는 없겠죠. 뺄 타임이 보이죠? 뺄. 화면 돌려서 스페이스. 빼요. 아예 trooper 쳐야 돼요. 방금 trooper.
에?
네? 타워 계속 타워만 치면은 그 trooper 상관없나?
계속 그대로 해.
빼세요, 백, 백.
빼야 돼.
이제 trooper 가죠, trooper.
이미 나 호타는 죽었기 때문에.
오.
음, 이걸
어, 잠만, 잠만, 잠만.
잠깐만. 아, 너 이리 와, 씨.
Thank you요.
여기 엘리샤. 안 되겠다. 어, 안 올라가지냐 이거 사람이야. 오케이, 어, 저거 틀 쳐요 그냥.
바로 트룹 가죠, 그냥.
응, 좋아요.
딱 루이스 궁 빠질 때까지 기다리고. 아.
루이스 궁 저한테 썼어요.
좋아요.
네, 그거 보고 들어갔어요. 딱 쓸 것 느낌 와가지고.
아,
때려줘.
때렸어요.
저, 저 라인 밀렸기도 하고. 우리 타워가 저렇게 깨져 있네. 호자 넌 일 안 하니?
저희 어디로 들어갔나요? 들어가나요?
아니,
많아요.
그냥 성장하죠, 나머지.
기다려요. 네, 성장하는 거예요. 어, 전화 왔다.
턴, 삐.
뭐야.
뿌이.
여기 보세요. 아이작 위치, 아이작 위치, 아이작 위치.
혼자 남겨지고 싶지 않아. 손을 잡아줘.
아, 뭔가.
혼자 남겨지고 싶지 않아. 손을 잡아줘. 아, 제법 쓸만하잖아.
여기가 친구가 없어가. 아휴, 웨슬리 너를 때리러 가고 싶지만 여기 있는 거 안 난다. 오, 나이스.
뭐 맞았는데 사백육십 떴는데.
예, 샬럿이 맞았어요. 근데 웨슬리가 같이 있어서 들어갈 수가 없어요. 온다, 호타로 온다. 카이 나이스. 카이 나이스.
어? 아,
불타오른다.
혼자 남겨지고 싶지 않아.
이거
저거 뭐지?
물어볼까요, 저거?
공지, 공지. 들어가면 안 돼요.
아, 엘리, 아, 납치 왔는데 이걸?
아? 들어가 버렸네?
잡으시면 돼요. 자꾸 빼면 돼요. 자꾸 빼면 돼요. 자꾸 빼면 돼요. 카인 쏴주고 있거든요. 우리 카인 믿어봤어요, 좀. 카인 잘하길래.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나 뒤진다.
오케이, 루스, 루이스, 루이스. 놓을게요.
와,
나이스. 존나 잘했어, 나. 알고 있어요.
어, 뒤졌다.
나이스. 완벽해, 완벽해.
이제 들어가면 돼요. 어,
예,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아, 너무 잘했다, 이거, 카인.
어, 여기서 론궁이 대박 터질 줄이야.
아니에요. 제가 한 명 더 물어왔어요. 잘했죠.
아, 그것도 맞긴 맞죠.
맞아요. 자뻑이 좀 심했죠? 알고 있어요. 물놀이야? 넌 나랑 좀 놀아야겠구나? 한 번 더 띄우고. 물놀이 이제 어떻게 조져보죠?
어, 근데 샬롯 옆에 있으니까 저거 돌, 돌같이 생긴 애들 존나 커 보이는데.
아, <laughs> 고성 도움이요?
네.
아, 나 있다. 십오 시다. 아, 존나 못했네.
뭐야, 딜량 이거 뭐야?
예? 아, 티모시보다 많이 맞았다. 이렇게. 어, 근데 질량이 티모, 어, 잠만. 탱밑딜, 어.
저 딜량 이 등인데?
잠깐만, 어, 탱, 응?
저 탱 맞죠? 에흠.
네, 게임 그렇게 하면 안 돼요.
<laughs>
어이.
으.